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전주 일정 마무리하고 운전하면서 올라가는 중인데 시간이 남아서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월요일이랑 화요일은 창원에 있었고 오늘은 전주에서 일정을 했고 다음 주에는 대전에도 일정이 있습니다. 점점 지방에 거점 그리고 동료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영업으로 시작을 했고 그것도 개척 영업으로 영업을 시작해서 한 7년에서 8년 정도는 그 영업 방식을 고수하다가 db영업을 도전했었고 그 db영업을 통해서 조직을 만들고 지금은 그 조직원들을 성장시키면서 사업적으로 이 보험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걸 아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바람이라기보다는 아시면 좋을 것 같은 마음으로 영상을 켰습니다. 우리 일이 영업이고 영업을 잘하면 좋죠. 영업사원이니까 당연히 영업이 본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영업이라는 것을 넘어선 비전이 있다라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대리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것을 단순히 보험설계사, 보험 영업사원으로 멈추지 않고 정말 관리자의 비전이라기보다는 사업으로 좀 나아가는 방향으로 운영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오늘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이 살짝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사실 영업도 너무 매력적인 일입니다. 영업이라는 거는 끝날 수가 없죠. 제가 하고 있는 것도 결국에는 좋은 사람을 만드는 영업인 거고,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함께 더 좋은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또한 영업입니다. 하지만 고객들을 만나서 직접적으로 상품을 판매하는 그런 영업에서는 한 발짝 멀어진 상태고, 이제 사업을 구축하는 이 과정 속에서 사람과의 비즈니스를 하는 영업의 형태로 바뀐 거죠. 근데 영업의 한계는 영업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한정적으로 쓸 수밖에 없다라는 게 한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업 자체는 너무 즐겁고 좋고 저도 지금 다시 영업을 하라고 해도 즐겁게 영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한계점이라는 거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24시간이고 그 24시간 동안 정해진 공간에서 정해진 사람들을 만나서 영업을 해야 되는 영업사원 특성상 시간을 더 많이 확보한다는 게 어렵다는 부분이 한계점입니다. 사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 수입을 많이 창출하는 사람들, 더 나아가서 수입을 많이 창출하면서도 시간이 많이 확보되어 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시간이 굉장히 많다라는 어떤 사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시간이 많아지려고 한다면 어차피 인간에게 주어지는 시간이 24시간으로 공평하기 때문에 그걸 더 늘릴 수는 없죠. 그러면 방식과 형태를 사업화하는 쪽으로 좀 더 레버리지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 보험업의 비전이 사업화의 비전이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 저도 궁극적으로는 그 방향을 지향하고 있어서 현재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영업을 직접 뛰지는 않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과 같은 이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뭐 블로그라든지 기타 제가 인터넷에 올려놓은 또는 송출할 수 있는 동영상이나 글, 이런 것들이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계속적으로 사람들한테 노출되고 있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 어떤 신입사원이 들어오든 경력자분들이 들어오든 간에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담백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전에서 정말 적용이 가능한 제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과 매뉴얼을 통해서 복제가 빨라지고요. 근데 이게 한쪽만 이용할 수 있고 한쪽은 이용할 수 없다면 착취죠. 레버리지라는 것이 양쪽에서 일어나야 윈윈인데 한쪽에서만 일어난다면 그러니까 레버리지가 아니라 그리고 윈윈도 아니라 착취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각자 후보자분들도 저의 시간을 녹여내온 어떤 결과물들을 이용할 수 있고, 저도 덕분에 후보자님들을 성장시키면서 사업을 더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시간 할애, 그런 시간 균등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부분이 또 시간을 버는 점이고요. 그리고 또 저희 본부에는 비서님이 있어요. 각 FC 분들이 영업만 집중할 수 있게끔 뭐 고객 등록부터 시작해서 초벌 설계, 그리고 배서 처리, 카드납, 심지어 보험금 청구까지 해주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이 영업사원의 시간을 절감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게 또 시간 단축이 되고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내 24시간으로 영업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더 많은 시간을 벌어주기 때문에 결국에 영업을 하지 않고도 점점 더 높은 소득, 그리고 높은 소득을 창출하면서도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보험업에서 몸담고 있는데 조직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다면 그건 단순히 조직화의 비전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시간을 확장시키는 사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영업이 한계가 있다는 것은 영업 자체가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영업을 할 수 있는 나라는 사람의 쓸 수 있는 시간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한계가 존재한다. 그런 사실이 있다는 것만 아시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시간을 확장시키고자 조직 사업에 도전을 했고 지금 지속적으로 이렇게 시간을 투자하면서 파트너들을 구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단순히 영업으로만 남지 않고 조금 더 관리자 비전이든 시간을 늘릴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방의 거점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뭐 서울 포함해서 전국 어디든지 편하게 말씀을 주시면 이미 막 설립되어 있는 거점에서는 그곳에서 근무를 하시면 되시고, 혹시라도 거점 설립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분들 또한 그 공간에 얼마든지 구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같이 발전하는 비즈니스의 방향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비즈니스는 시간 확장의 개념 때문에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한계점이 없는 거죠. 영업은 영업 자체로는 너무 좋고 즐겁고 너무 비전 있고 매력 있는 일이지만 영업 자체에 한계가 있기보다는 시간 확장에서 제한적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적으로 잘하고 싶은 분들도 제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으로 얼마든지 시간을 단축하면서 안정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하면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혹시라도 그것을 넘어서서 나는 조직에 대한 비전이 있는데 지금까지 뭔가 시스템을 구축하기 어려웠고 그리고 시야 확장에 대한 어려움, 더 나아가서 recruiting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그런 부분에 대한 도움을 얼마든지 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얼마든지 같이 파트너로서 뛰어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남아서 영상을 이렇게 켰었고, 오늘 영상의 골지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 영업이라는 게 너무 매력적인 일이지만 시간 때문에 한계가 있다. 그래서 더 발전하고 싶은 분들은 시간 확장의 개념으로 가면 좋은데, 그 시간 확장을 할 수 있는 게 시스템을 만드는 것과 그리고 내 팀원을 만드는 거, 그리고 팀원이 시간을 단축시킨과 동시에 내 시간을 더 많이 늘릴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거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람을 고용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또 시간을 추가적으로 절감할 수 있다. 그래서 시간이 무한정적으로 늘어나고 확대되기 때문에 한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결론을 내려보고 싶습니다. 우리 일은 그런 비전이 있는 일이니까 얼마든지 그런 생각이 있는 분들은 한번 고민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